조계종 제5교구 본사 속리산 법주사는 어제 기해년 새해 해돋이 행사를 봉행했습니다. 오전 7시 20분부터 속리산 수정봉에서 열린 해맞이 행사에는 4부대 중 100여 명이 참여해 새해 첫 일출을 감상하고 소원을 빌었습니다. 이어 불자들은 사찰로 내려와 가족 건강과 국가 발전 등의 염원을 적은 소원지를 부처님 전에 올리며 간절히 발원했습니다. 법주사 주지 정도 스님은 기해년은 부처님의 가피로 정치와 경제 등 모든 분야가 안정을 되찾는 한 해가 될 것이라며 기도와 수행으로 정진해 나가자고 말했습니다.
올라서 가지고 기해년 19년도에 해맞이를 지금 하면서 지난 과거에 오늘 올라서 가지고 기해년 2019년도에 해맞이를 지금 하면서 지난 과거에 뭐 좋지 않은 기억이 있으면 모두 놓고 2019년에 새로운 기운을 맞이하자는 의미가 이래 해맞이입니다, 사실. 그렇게 해서 오늘 이 자리에서 기운하고 이 기운이 2019년도 1년 동안 살아가는 마중물이 되는 기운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하고 모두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소원 성취하십시오.